발견했어 짠 이건 어? 그냥 사탕이잖아 이 사탕이 어디서 나왔는지 알아? 자 바로 이 마법 스케치북에서 나온 거라고 <목소리> 이속 할아버지 장에 있던 Terima kasih. 한번 다른 것도 그려볼까? 좋아! 애니는 뭘 그릴 거야? 신나는 음악을 연주해줄 악기들을 그려볼래. 그럼 나는 달콤한 디저트를 그려볼까? 하늘 높이 나는 비행기도, 무지개색 풍선도 다 그렸다. 안녕. <놀람> <놀람> <놀람>

나 <목소리도> 재밌겠다. 병타고 날팔나 너희들을 만나러 갈게 우리를 불러줘 그려줘 눌룩고 신비한 마법의 패치북 나랑 나 좋은 생각이 났어 뭔데 레미? 이번엔 친구들이랑 같이 그려보자 우리도 같이 응. 다같이 스케치북에 그림을 그려보자 다들 여기 마법 스케치북 보이지? 나랑 라라가 했던 것처럼 너희가 좋아하는 것들을 한번 그려봐 일단 머릿속으로 뭘 그릴지 생각하는 게 중요해 다들 생각했지? 그럼 오른손을 높이 들고 스케치북 좀그려 엉뚱한, 엉뚱한 그림이, 그림이 되어버렸네. 그러고 보니, 그림을 망치면 어떻게 되는 거지? 어, 뱀이 스케치북이 이상해. 뭉치, 뭉치. 멍치? 뭉치, 뭉치. 뭉치, 뭉치. 뭉치, 뭉치. 그리면 지워버리고 친구들만 자꾸 밖으로 불러내고 남은 봉수들은 뭘하고 놀란 말야 잃버린 스킨십은 상상 이제 굴려줘 우리의 친구들 멈추자 멈추자 멈춰버리자 멈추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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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은 빼고, 거야. 뭉치들 드디어 뭉치뭉치 뭉치 작전을 시작할 때야. 이쪽 뭉치들은 스케치북을 빼앗아오고, 이쪽 뭉치들은 친구들을 데려오자. 없어. 멈추자 멈치자 멈춰버리자 멈춰! 요정들을 괴롭히나를 어떡해 뭉치들은 친구를 괴롭히지 않는다 스케치북도 망사트렸잖아 뭉치! 우리가 싫어진 거야? 아니야! 그럼 대체 왜 그러는 건데? 뭉치! 뭉치 뭉치! 뭉치 뭉치! 뭉치 뭉치! 뭉치 뭉치 잠깐만 혹시 친구들이 스케치북으로 안 돌아갈까봐 그런거야? 정말? 렌이랑 나라가 친구들을 빼앗아갔다 뭉치 뭉치, 뭉치. 빼앗아간게 아니야 같이 잠깐 놀고 있었던거야 우린 요정들을 빼면 친구가 없다 뭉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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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희도 우리랑 친구가 되면 되잖아 응? 친구들을 빼앗아 나도 그리고 싶어. 나도 나도, 나도 나도 같이 그리자 아무 너희가 그리고 싶은 상상은 뭐야? <목소리> 드디어 스케치북을 다 채웠구나! 이석할아버지다! 스케치북을 빈틈없이 채우면 또 다른 스케치북의 모험이 펼쳐진단다 한번 새로운 모험을 떠나보겠느냐? 랜, 나라 네! 좋아요! 뭉치들아! 너희 덕분에 스케치북을 다 채웠어! 우리랑 같이 새로운 모험을 떠날래? 뭉치뭉치!

지북 세상으로 초대함아 스케치북 세상으로 들어가겠느냐? 우리가 스케치북 세상으로 들어간다고? 이사 파라마지 말대로 새로운 모험이 시작되는 거 아닐까? 그럼 우리 제기랑 베이글 도나도 함께 갈까? 좋아! <laughs> 스케치북 세상으로 스케치북 들어가보자! 들어가 보자.